여러분, 시민들이 선정한 6개의 기후정의 걸림돌, 산업자원부, 원자력 안전위원회, 국토교통부, 오세훈 서울시장, 세계 최대 GMO 연구개발기업 몬산토 바이엘.
전국에서는 케이블카로 위협받고 강은 신규 댐으로 위협받고 있다. 막대한 에너지를 소비하는 반도체, 인공지능 산업까지 무분별하게 육성하려 하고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전히 광장에 서서 기후 정의의 원칙을 외칠 수밖에 없다.
가자지구에서의 학살, 집단 학살을 포함해 전 세계적으로 벌어지는 전쟁으로 죽어가는 식물, 동물, 사람들, 그리고 그 재난과 전쟁으로 발생하는 생태계 훼손과 이로 인한 기후위기의 가속화를 우려하며 우리는 광장을 지킬 수밖에 없다.
빛의 광장, 그 힘으로 탄생했다고 자평하는 정부에게 광장에서 다시 묻는다. 우리 공동체의 회복은 어떻게 가능한가? 토건과 개발이라는 파괴적 행위로 가능한가? 핵에너지와 전쟁 산업으로 가능한가? 파괴된 숲과 바다, 농토의 복원 없이 가능한가?
사회 공공성과 식량 주권을 바로 세우지 않고서 기후정의에 말할 수 있는가? 노동자들의 정의로운 전환과 농민의 권리, 기후위기 최일선 당사자의 결정권을 담보하지 않고 기후정의에 입각한 사회전환을 추진할 수 있는가?
여기에 모인 우리는 시민이고 노동자이고 농민이고 지역민이며 이주민이다. 다양한 종교를 가지고 있고 각자의 성 정체성을 가지고 있으며 장애와 질병을 포함한 저마다의 신체를 가지고 있다. 동물과 연대하고 팔레스타인과 연대하고 나무와 연대하고 있다. 이 광장에서 우리는 기후정의의 이름으로 서로 이어져 있음을 확인한다.
그 모든 것이 우리가 기후정의로 모든 광장을 잇고 있다. 따라서 우리는 선언하고 요구하며 명령한다. 기후정의에 입각한 온실가스 감축 목표와 전환계획을 수립하라. 탈핵 탈화석 도입으로 공공재생 에너지 확대로 정의로운 에너지 전환을 실행하라.
성장과 장기화를 위한 반도체 AI 산업 육성을 재검토하고 생태계 파괴 산업을 중단하라. 모든 생명의 존엄과 기본권을 보장하고 사회 공공성을 강화하라. 농업, 농민의 지속 가능성을 보장하고 먹거리 기본권을 수립하라.
전쟁과 학살을 종식하고 방위산업 육성과 무기 수출을 중단하라. 이대로 살 수 없다. 위기를 겪는 우리의 힘으로 기후가 아니라 세상을 바꾸자. 기후정의로 광장을 이어낸 우리가 반드시 생명과 평화를 지켜낼 것이다.